안녕하십니까, 기린왕입니다. 오늘은 <laughs> 강남역에 나왔다가 그냥 지나는 길에 예비군 2년차 특공인으로서 사격장을 지나칠 수가 없겠더라고요. 예비군 2년차의 사격 실력은 어느 정도일지 오늘 이곳에서 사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촬영을 도와주실 단골이셔서 직원분과 이제 가까운 사이가 되셨다는 직원분의 친구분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일단 소총의 달인 친구 1번. <laughs>
안녕하세요. 기린왕님과 소총 사격 대결을 맡게 된 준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2번.
권총 맡게 된 남내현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권총의 달인. 어우.
다리는 아니고.
<laughs> 통에서 권총 나오실 것 같은데, 형님.
<laughs>
<laughs> 자, 이분들과 오늘 권총과 소총으로 사격 대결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권총, 소총, 오, 짱 신기하다. 카드. 요즘 이런데도 다 이렇게가 돼 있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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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총과 소총이 나왔습니다. <laughs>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예비군이기 때문에 처음에 가볍게 소총으로 한번 가시죠.
소총 먼저요? 네.
<laughs> 가운데 많이 넣으면 이기는 건가요?
네, 그렇죠.
저 먼저.
네.
오, 부담되는데. 자, 이렇게입니다. 대결은. 자, 뭐 점수 상관없이 가운데에 많이 넣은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비군 2년차. 이래봬도 특급 전사였습니다. 물론 행정병이었지만. 끝났다. 과연? <laughs> 아, 이거 다 없애야 이만큼.
우와.
<laughs> 이게 떨어져야 되는데 뭔가 아쉽네. <laughs> 자, 다음 저와 소총 대결을 펼치신 소총의 달인, 밥 먹고 소총만 쏘신
잘 부탁드립니다.
맞아, 밥 먹고 리얼 소총만 썼어.
소총의 달인 모셨습니다.
네, 못해요.
자, 과연 직원 친구분의 실력은? 말 걸어야지. 예비군 몇 년 차세요?
저 미필입니다.
오, 미필. 오, 미필 치시고 상당하신데? 불안한데?
이미 왼쪽? 야, 왼쪽 좀만 더 해.
구멍이라도 뚫어놔야 돼.
반칙 아닙니까?
야, 각성했어!
헐! 왕구멍 생겼어.
아, 살짝 비슷한 것 같은데요.
자, 보겠습니다.
비교해볼까요?
저는 아직 이게 살아있어요. 자, 가운데 많이 넣은 사람이 승리하는 거기 때문에, 자, 저보다 구멍이 더 많이 나셔서, 자, 패배했습니다.
아, 좋은 승부였습니다.
아, 근데 헛단이 왔네요.
아,
약간 효과.
자, 바로 이어서 다음 권총 사격 가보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바로 먼저 해볼게요. <laughs> 자, 권총은 호신술밖에 안 해본 기린왕입니다. 뺏는 거밖에 안 해봤는데 오늘 쏘게 됐네요.
왼손은 동그라미 안에.
두 발이에요.
동그란 원하는 두 발.
똥꼬만 동그란.
어디서 본 건 있어서 올림픽 사격.
석양이 진다.
타다당.
3탄. 자, 되게 안 맞네.
너가
정자세로 오셨어.
괜찮으신 거죠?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laughs> 아. 간다. 아. 끝났어. 아. <laughs> 너무 어려워. 하나도 안 들어간 것 같은데? 가운데 원으로 두 발이 들어가면 승이라고 하셨는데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조그마한 동그란.
까만 거.
조그마한 네, 거기 90점짜리.
이렇게 여기 하나도 안 들어갔어. <laughs>
와.
자, 완전 실패. 자, 일단 바로 권총 달인 모셔보겠습니다.
아, 달인이라니요.
여유로운 자태. 아, 품에 다른 뭐 실탄 권총 갖고 계신 거 아니죠?
자존심을 지키자.
오, 아직 가운데 하나도 안 들어와서 가능성이 있는데? 오. 화이팅! 자세부터 아주 안정적이고. <laughs>
힘겨워 보인다.
누나가 그렇게 많이 시켜줬는데.
들어가고 있어, 들어가고 있어.
아, 이겼다.
끝났는데.
이겼다, 이겼다.
자, 과연?
아니야, 이거 이겼어, 이거.
과연? 제 거랑은 확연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이 안에도 하나도 안 들어왔는데 이분은 어떻게 보면 이것도 들어온 거고 이것도 들어온 거고 세 발이나 들어왔기 때문에 권총도 완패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많이 와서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올라.
이분은 군필?
아니요, 필이야. 대한민국 육군의 미래가 밝습니다.
<laughs> 예비군 2년차인데 미필 두 번나 드셨네. 아, 예비군 훈련 열심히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